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상품은 캐시미어 코트예요. 핸드메이드 캐시미어 코트예요. 그래서 핸드메이드라서 뭐 살짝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렇게 또 얇지도 않고 안에 이렇게 어, 어, 이 안에 이런 안감 처리 보이시나요?
이건 뭐 한겨울 아니면 이거 입고 다닐 수 있어요.
리본 타이로 여기도 한번 벗어서 보여드릴까요?
응, 벗- 벗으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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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겉, 이 디자인도 너무 이쁜데 사실 디자인은 딱 베이직한 여러분들이 아시는 음, standard H라인 핏이에요.
베이직 스탠다드. 아. 그런데 저희가 이제 거기다가 단추로 포인트를 준 거예요.
음. 단추도 골드로 이렇게 무늬가 있는 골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사실 이거는 안에가, 안에도 이 고급스러워요.
네, 네네, 네네. 저희는 핸드메이드 다 이렇게 처리했어요. 우라 안감하고 밑에 테이프를, 네, 리본 타이 테이프를 다 댔기 때문에 굉장히 옷이
리본 타이로. 음. 사실 어디 뭐 레스토랑 가서 코트 체크하고 하면은 코트 이렇게 벗어서 줄 때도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안에, 안에도 고급스럽게.
맞아요.
그래서 벗었을 때도 입었을 때도 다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안에 안감도 해주셨고, 딱 이건 너무 기본 핏이에요.
네.
이렇게. 그래서 뭐 사실은 만약에 여기 너무 추우시다 하면 경량 조끼 패딩, 경량 조끼 이런 거 하나 입으시고 입으시면 딱 좋아요.
음. 패딩, 그치, 그치.
누가 한겨울에 막, 막 큰 거 입고 두꺼운 거 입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다음에 네네.
그래서
패딩은 패딩 입을 자리가 있고 또 코트 입어야 될 자리가 있으니까.
맞아요.
근데 이거 이런 코트 하나 있으면 밝은색 있으면 봄에 날씨 추운데 다 어두운 회색 검정 입기 곤란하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럴 때 꼭 이런 아이보리색이나 라이트한 컬러에 그게 필요하다고요.
음.
예.
이건 제가 맨 처음에 소개시켜드린 네, 니트를 한번 또 이렇게 걸쳐봤어요.
예, 예.
잘 어울리죠, 컬러가?
음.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사실 핸드메이드 코트는 너무 부드럽고 캐시미어 십, 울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전혀 뭐 꺼끌거리거나 그런 거 없이
아,
뒤에 이렇게 트임 있고, 길이감도 제가 키가 백육십육인데 무릎 아래까지 딱 오는 길이어서 음,
음. 저희 여기 지금 저희 저기 골 단골 손님이 어, 저희 거 이거 저기 울이 십 퍼센트로 되어 있다고 표기가 잘못되어 있어요.
네.
저희 거 울이 구십 퍼센트, 모든 저희 제품은 다 울이 구십 퍼센트예요.
너무 부드러워요.
네.
그래서
네, 네, 네.
음, 캐시미어가 십 퍼센트고 울이 구십 퍼센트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캐시미어 이십오만, 응, 이십오만 오천 원에 원래 판매하는 건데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십구만 천이백오십 원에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거는 패딩이지? 네. 이거는 캐시미어 십 퍼센트. 예. 왜냐면 기본 코트인데, 기본 코트인데 탁 이거 하나 있는데 입었는데 약간 소재가 부풀레 보이고 소재가 약간 없어 보이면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이런 거에 진짜 소재가 딱 너무 훌륭한 소재로 하고 있으면은 다, 다 그냥 뭐 바지고 셔츠고 다 좋아 보이지 뭐.
음. 맞아. 너무 고급스러운 소재. 음.
이런 거는 좀 소재, 기본은 소재 좋은 걸로 해야 돼요.
맞아요.
예.
이거는 유행 타지도 않는 디자인이어서 이거는 냅두면 매년 겨울에 계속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입은 건 아이보리, 그 다음에
음. 매니저님 또 등장하셨어. 빨리 선전해야 돼.
어, 빨리 해야겠다. 그 다음.
어.